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중공 해외경찰국이 국제적으로 폭로된 후 최근 네덜란드에서 처음으로 중공 해외경찰이 체포됐습니다. 네티즌들은 이번 사건은 매우 유쾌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네덜란드에 거주하는 중국 활동가 왕징위는 에포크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지난 7일 오후 8시경 자신이 중공 해외 경찰이라고 주장하는 문자 메시지를 받았다며 그는 왕징위에게 헤이그 기차역 옆 스타벅스에서 이야기를 나누자면서 약속한 장소에 나타나지 않으면 집으로 가서 체포하겠다며 협박했다고 말했습니다. 왕징위는 협박 메시지를 받은 후 즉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그 후 네덜란드 경찰 10여 명이 왕징위와 함께 헤이그 기차역에 도착했지만 그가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기차역은 많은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네덜란드 경찰은 왕징위에게 전화를 걸라고 했으며 전화를 걸자 스타벅스에 있다며 자신의 옷차림을 알려줬습니다. 그러자 경찰 한 명이 빠르게 그를 발견했습니다. 이에 대해 네티즌들은 대단하다. 공산도적 경찰이 불법적으로 국경을 넘나들며 법을 집행하다니 엄중히 단속해야 한다. 네덜란드 경찰과 왕징위 모두 훌륭하다. 공산도적을 감옥에 가둬라. 가차없이 엄벌하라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왕징위는 중공 해외 경찰의 위협은 서방의 민주적 자유를 파괴하고 네덜란드 주권을 도발하는 행위라며 타국 영토에서 반체제 인사들을 협박하고 괴롭히며 심지어 납치까지 감행하는 것은 중공이 전 세계에서 국가적으로 활약하는 조직적인 조직폭력배 범죄 집단임을 잘 보여준다고 지적했습니다. 앞서 이달 2일 네덜란드 외무장관 워크 훅스트라는 트위터를 통해 중공이 네덜란드의 기구 개설 허가를 요청하지 않아 네덜란드 외교부는 중국 대사들에게 네덜란드에 설립한 중공경찰국을 즉각 폐쇄할 것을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비정부기구 세이프가드 디펜던스는 현재 14개국 정부가 중공의 해외 경찰국에 대한 조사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조사가 끝나면 해외 16개 경찰국 자료를 추가로 공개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